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매매 잘 되고 계신가요? 자, 현재 시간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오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자, 조금 일찍 일어나신 분들은 좀 많은 수익들을 좀 챙겨 가셨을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 시점인 거고요. 오늘 관심 종목들 보면 전체적으로 또 빨간불이 쫙 그려주고 있습니다. 주말이 정말 기쁘죠? 네, 맞아요. 저도 굉장히 기쁘고요. 자, 지금, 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도 강한 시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밈코인들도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또 이뮤터블엑스도 제가 오늘 새벽, 새벽 네 시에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에요. 자, 이것도 빠르게 수익 구간 가져가고 있는데, 이 엑스알피에 대한 소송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끔 열심히 좀 도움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댓글창에다가 여러분들이 수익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네, 따봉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네, 천삼백 개 눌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구독 아직 안 되셨다고요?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서 영상 빠르게 시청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은 일목구름표 상단까지는 일단 무조건 갖고 간다. 단타 투자 기준으로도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보통 엑스알피 리플하면 저는 굉장히 단기적으로 많이 잡아왔었지만 지금은 매도할 자리 아닙니다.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이렇습니다. 자, 파란 색깔 이평선 안 깨고 간다. 그대로 들고 가세요. 저는 요번 타이밍에 전고점 돌파할 것 같아요. 삼천사백 원대는 충분히 돌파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인 거고, 자, 엑스알피에 대해서 리플 뉴스들은 많이 보셨을 건데 이런 뉴스가 올라왔죠. 블랙록이 에스이씨와 현안을 논의를 한다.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시 가능성이 열리느냐. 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에스이씨와 태스크포스 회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staking 기능에 대한 도입과 증권의 토큰화, 그리고 이티피, 네, 상장 지수 상품에 대해서 승인 기준 등을 논의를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내용 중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네, 보면 블랙록이 제출한 부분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그리고 디지털 유동성 펀드, 비들 펀드까지 디지털 자산 상품 현황을 공유를 했다고 하죠. 자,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었던 부분인 거고, 거기다가 블랙록이 지난해 말까지 비트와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집중할 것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리플이 새로운 소식을 들고 왔었죠. 소송을 종결한다 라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마무리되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할 가능성도 있다. 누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말이죠. 블랙록은요, 아직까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프랭클린 템플턴 <laughs> 이 회사에 대해서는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한 에스이씨는 결정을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보자면 프랭클린 템플턴은 최종적인 발표 날짜가 시월 이십오일, 그리고 빠른 날짜로는 그레이스케일이 시월 십팔일. 자, 이 안에서 보시면 블랙록은 해당되어 없어요. 그 뭐냐? 블랙록도 조만간 이 구간 안에 어딘가는 들어오게 될 것이다. 자, 빠르게 되면 시월 십팔일, 늦으면 시월 이십오일까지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는 저는 출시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리플 유저분들 기쁘시죠? 저도 많이 기쁩니다. 그러면 그 기쁨의 표현은요, 좋아요 버튼으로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러면 매매에 관한 부분들도 볼 건데, 매매에 관해서는 볼 거 없어요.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굉장히 쉽게 표현하죠. 들고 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단타 매매 자리도 잡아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네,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조금 잘 봐야 되는 시점은 뭐냐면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네, 국내 거래소에서 엑스알피 리플은 영 점 오 퍼센트나 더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고요. 뭐 도지나 이더리움은 뭐 영 점 팔 퍼센트까지도 저렴하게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영 점 육 퍼센트나 네, 팔십구만 원이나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싸죠? 자, 이런 데에서 아이디를 얻어서 국내에서 비트코인을 싸게 사서 해외로 보내서 비싸게 파는 방법도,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어, 환치기로 볼 수도 있겠지만, 네, 여러분이 알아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새로운 소식은 이거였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법원에 리플 소송 합의서를 제출했다. 자, 최종적인 판결 결과는 판사가 내리게 되겠지만 결국 좋은 흐름으로 가져가게 될 거예요. 이 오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많은 고통을 겪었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에스이씨가 리플랩스 본사 브래드 갈링하우스 크리스 라슨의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증권법 위반으로 해서 소송을 시작하면서 팔 일 동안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를 기록하게 되었었고요. 자, 요번에 소송을 종결에 대해서 부분이 올라왔죠. 그래서 오천만 달러, 약 칠백억 정도 되는 벌금을 확정을 짓게 됩니다. 자, 결국엔 최종적인 거는 판사가 판결을 해야 돼요. 아, 너네 그러면 합의를 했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런데 뭐 미국 국내, 미국에 대해서 우리가 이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거냐, 뭐 증권 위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모든 사람들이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일단 그 결과치는 아날레스 토레스 판사가 내리게 될 겁니다. 일단 근데 거의 뭐 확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크게 걱정할 건 없다 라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고요. 에스이씨는 공개거래소에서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공식 인정을 했고, 네, 오천만 달러만 납부하게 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이씨와 리플은 기존 금지 명령을 해제하고 모든 법적 절차를 종료하기로 합의를 했다. 자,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확대 해석하지 말라라고 표현을 하는 게 바로 에스이씨인데요. 성명을 통해서 이번 합의가 자신들의 법적 주장이 잘못됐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리플한테만 적용하는 거고 다른 암호화폐 관련된 법 집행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못 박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걸 봐야 되는 건 뭐냐면 기존에, 기존에 스택스라는 종목도 알고 계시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규제 기준에 부합하는 최초의 블록체인이 바로 스택스였었는데, 자, 스택스라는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도 추가적으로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스택스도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되었죠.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굉장히 좀 작은 종목이긴 합니다. 스택스 토큰 에스티엑스 발행은 에스이씨의 허락을 받고 출시한 거고 당시로서는 전례가 없는 일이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 레이어 투 스택스 토큰 오십사 퍼센트 급등했던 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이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천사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라가던 게 딱 사백 일 만에 열다섯 배가 올라갔던 게 스택스 코인입니다. 그만큼 에스이씨의 규제로서 벗어나게 된다 그러면 시장은 엄청나게 폭발할 거다. 그래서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로 엑스알피 리플도 똑같이 폭발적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면 그 다음부터 또 추가적으로 폭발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좀 주목을 해보고 있는 게 뭐냐면 아직 리플 등 네 개 업체와 소송 진행 중이라는 과거 뉴스가 있었는데, 자, 그러면 네 개 업체, 그럼 하나는 제외됐죠. 리플은 제외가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자, 여기 포함하는 종목들이 뭐가 있었느냐? 자, 리플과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었고, 자, 그리고 한 개, 두 개, 세 개 중에 또 하나는 이뮤터블엑스였습니다. 이뮤터블엑스는 조사를 종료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뉴스를 보고 들어가지 말자. 그 시점, 그 시점의 분위기, 뉴스들 등을 다 봐야 된다. 무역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그 부분들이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잘못 들어갔다 그러면 이뮤터블엑스는 이제, 이제 본절 자리요. 자, 구백오십삼 원이었죠. 그런데 이 이뮤터블엑스를 왜 제가 이거를 언급을 했느냐면 오늘 추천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거고 구백오십삼 원이었죠. 제가 코인거래소 채널에 오늘 새벽 네 시에 올려드렸어요. 새벽 네 시. 텔레그램 보시면 아실 겁니다. 소곤소곤하고 알림 없이 올려드렸어요. 코인거래소 채널에 영상 네 시 오픈합니다 라고 오늘 드렸고, 그래서 이뮤터블엑스가 구백오십삼 원이었죠. 뭐라고 말씀드렸을까요? 볼게요. 백오십일 원인데 한번 들어가 봐도 괜찮아요. 요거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필히 꼭 지켜주시면 되겠는데, 네, 구백오십일 원에 추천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뮤터블엑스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꽉꽉 채워드렸는데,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최근에 사 일 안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입니다. 진짜 많죠? 엑스알피 리플은 십삼 퍼센트, 빔코인 십육 퍼센트, 페페 십 퍼센트, 이뮤터블엑스 오늘 아침에 추천드리고 칠 점 칠 퍼센트, 솔라나 십오 퍼센트, 스택스 십육 퍼센트, 이더리움 삼십구 퍼센트, 수이코인 이십삼 퍼센트까지입니다. 이더리움이 한 분은 오십오 퍼센트고요. 한 분은 삼십이 퍼센트. 최근 영상을 보신 조영도님께서는 삼십이 퍼센트 정상적인 수익이고요. 어, 근데 윤수자님께서는 왜 이렇게 많이 수익이 많느냐? 이것도 제가 그때 추천이 나갔죠. 혹시 기억하실까요?
이렇게 보면 날짜 사월 이십이일 날입니다. 보이시죠? 대박코인 채널에 올렸던 영상 보면 엑스알피 리플 이천구백육십삼 원이었어요. 이더리움 이백이십칠만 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요것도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리플 제가 여러분들께 권해드렸던 가격 얼마였죠? 자, 이천구백육십삼 원. 괜찮은 가격 들어가셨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이 가격보다는 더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거 어젠가 그저께 제가 캡처한 부분인데 엑스알피는 그대로기 때문에 그대로 캡처해왔고요. 그 와중에 이더리움도 괜찮은 흐름 가져가고 있죠. 네 시간 봉 빨간선 위로 올라오면서 진짜 이 알트코인들의 대장 이더리움이 이제 막강한 시세를 나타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더리움이 막강한 시세가 나올 것 같다. 이백삼십사만이었던 이 이더리움 가격 벌써 삼백오십육만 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죠. 자, 그때 보면 이백삼십사만 요 정도죠. 오십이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못 올라간다라는 건 편견이겠죠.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시고 몸으로 느꼈고, 가격이 싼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밈코인들 돌아온다고 말씀드렸고 도지코인도 십팔 퍼센트. 아, 미쳤죠? 진짜 미쳤습니다. 도지코인의 매매에 대해서는 들고 있다. 한 시간 본 기준에 파란 선 안 깨지면 그대로 홀딩하시겠습니다. 지금 쫓아 들어가도 되냐고요? 아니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드릴 거예요. 이뮤터블엑스 나갔듯이, 아카시 네트워크 드렸듯이 이런 겁니다. 아카시 네트워크도 딱 부딪히고 내려왔고 조정 구간에 거래대금 줄였죠? 네 시간 봉 파란선 받았죠? 반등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매직에덴이요. 녹색선 돌파 나왔죠? 네, 이제 매직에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다. 쫓아 들어가기 조금 부담돼요. 그리고 체인링크 일봉. 그렇죠? 녹색선 안착하고 뚫어주면 강하다. 체인링크 수익 보고 계신 분들 그대로 끌고 가세요. 이제 매도할 자리 아닙니다. 이제부터 쭉쭉 끌고 가고요. 수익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 이렇습니다. 네 시간 봉 기준에 파란선 안 깨졌죠? 들고 가세요. 나머지. 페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페페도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네, 종목과 몇 프로 수익 보고 계신가. 솔라나 일봉 그대로 갖고 가면 됩니다. 그대로 들고 가세요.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매도 자리 얼마냐고요? 그냥 들고 가세요. 믿고 따라갑시다.
자, 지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쫙쫙쫙 치고 있습니다. 미쳤죠? 자, 녹색선 이평선 삼백육십만 원대고요. 삼백육십만 원대 도달하면 조금은 정리해도 돼요. 삼분의 일 정도만. 삼분의 일 정도만 정리하자. 자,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렸고요. 영상대로 매매가 진짜 잘 안 된다. 아, 나는 왜 이렇게 영상대로 매매가 잘 안 돼? 다른 사람들은 수익 많이 난다고 하는데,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다른 사람들은 수익을 이렇게 많이 난단 말이야. 수이코인, 솔라나, 스택스 뭐 칠십사 퍼센트 수익 보고 영상 보고 계속 홀딩을 합니다. 시바이누 이십삼 퍼센트, 솔라나 이십삼 퍼센트, 리플 십일 점 구 퍼센트, 빔코인 십사 퍼센트, 스택스 삼십삼 퍼센트 등등등등등 다 읽지도 못해요. 리플 구십이 퍼센트, 솔라나 사십 퍼센트, 봉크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안 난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매매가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누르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하셔야 됩니다. 제가 댓글 고정해 놨습니다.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요 링크 눌러주세요. 영어로 된 거 링크 누르시면 화면이 요게 나올 건데요. 요렇게 나옵니다. 자, 거기서 여러분들 필요한 거 단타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단타. 보유 종목 때문에 내가 못 팔아서 수익 못 났어. 그러면 이거 체크하시고, 그냥 실시간 소통방 필요하시면 실시간 소통방 체크하시고, 연락받으실 번호, 자, 공일공 뭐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적고 제출입니다. 다시 버튼 눌러요, 안 눌러요? 안 눌러요. 안 눌러도 된다고요. 누르지 마세요. 지금 세 번 얘기했습니다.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이제부터 바뀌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질까요? 아니면 차트 한번 마지막 또 볼까요? 차트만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노란 수평선 십만 이천 달러 안 깨지면 그대로 홀딩하시고, 우리 이더리움 설명할 거 뭐 있어요? 미친 듯이 가는데 제가 추천했던 종목인데, 그죠? 녹색선 딱 받아주니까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수이코인 노란 빛각 안 깨지면 홀딩하세요. 지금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매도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원칙을 지켜서 더 많은 수익을 이끌어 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또 엑스알피 리플을 빼먹으면 서운하겠죠? 엑스알피 유에스디티 최고점 뚫어주고 있습니다. 얘도 녹색선 지지받으니까 어때요? 쫙쫙쫙 뚫고 올라가죠? 자, 녹색선에서만 여러분들 매매하셔도 십이 점 팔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주말 굉장히 기쁜데요. 저도 기쁘고 여러분들도 기쁘시죠? 그만큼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해되셨죠? 이뮤터블엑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수익 보신 종목을 댓글로 종목 이름과 퍼센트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다음 영상에도 계속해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엑스알피 유저분들 화이팅 할 거고요. 밈코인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도지코인 진짜 멋있게 날아가죠? 이더리움도 미리 축하드리겠고, 솔라나, 페페, 수이, 스택스까지 꽉꽉 채워가고 있네요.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겠고요. 추가적인 추천 자리들, 지금은 관심 종목이 있는 종목들 쫓아 들어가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눌림목 자리는 언제든지 올 수 있어요. 자, 그 자리들 제가 실시간 소통방 다 오픈하고 있으니까요. 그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